부자가 되고 싶은가? 아니면 다른 무언가를 원하는가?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게 있다면 기도할 시간도 없다. 그 시간에 열심히 그 일을 해라. 그래야 그 기적을 이룰 확률이 높아진다. 노력하기보다는 일확천금을 원하는가? 당신의 능력으로는 당신이 원하는 것을 할 수 없다고 믿는가? 노라도 돈이 열리는 돈나무를 원하는가? 그렇다면 당신은 열심히 신에 매달려 기도해도 된다. 그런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은 기도밖에 없다. 옛날에 어떤 현자는 이렇게 말했다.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이고 신을 만나면 신을 죽이라고. 그러지 않고 선은 스스로 기적을 만들지 못한다. 부처도 신이고 다 죽이고 나면 매달릴 데가 없으니 자기가 할 수밖에. 그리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신의 기적을 말하지 말라. 신이 인간에게 하지 않기를 바라는 것이 있다면 바로 그것일 것이다. 신을 팔아먹는 것. 모든 것을 다 주었는데도 그것을 쓸 생각을 않고 또다시 매달려 징징거려 서야 되겠는가? 신에게 매달려 떼를 쓰면 다 줄 거라고 부추기는 사람이 있다면 그러지 마라. 그것은 결코 신이 원하는 것이 아니다. 신은 절대로 당신의 눈앞에 기적을 일으키지 않는다. 기적은 당신만이 만들 수 있다. 생명의 창조마저 당신만이 할 수 있다.